귀여운 santa와 rudolph의 탄생.
할아버지! 할아버지!
트리 요정이 할아버지를 대신할 santa를 찾을 수 있을까요?
지유튜브 구독해주세요. 꼭 좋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지유 santa를 도와줄 rudolph 대모집. 시우 rudolph, 지유 santa랑 함께 잘 부탁해. 출발 전에 지유 santa가 할 일이 있대요. 예쁘게 네일아트하고 선물 주러 간다네요. 엉뚱 santa 지유.
핑크 매니큐어 줄까? 은색 매니큐어 줄까? 어, 예뻐. 주황 매니큐어 줄까? 주황 매니큐어 줄까?
rudolph 시우가 santa에게 다가옵니다.
어, 뭐지? 뭐지? 뒤에 rudolph가 있네? 뭐지? 뒤에 rudolph가 있네? 뭐지? 뒤에 rudolph가 있네? 뭐지? 뒤에 rudolph가 있네? rudolph!
그렇게 둘은 santa 할아버지 대신 선물을 멋지게 나눠주었답니다. 지유 santa와 귀여운 rudolph 시우의 즐거운 christmas 이야기 끝. 안녕. 메리 christmas.